자, 손을 받쳤어요. 여기서 쟁반을 최대한 안 떨어뜨린다는 느낌으로 다운스윙을 내려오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. 구독 아직도 안 누르셨어요? <laughs> 요즘에 라운딩 많으시잖아요. 저도 라운딩이 굉장히 많거든요. 어, 요즘에 굉장히 중요한 라운딩이 많아요. 물론 여러분들도 한 라운드 한 라운드가 굉장히 중요하시겠죠. 오늘 레슨할 게 뭐냐면, 아이언을 칠 때 일정하게 다운스윙을 내려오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다운스윙을 내려올 때 얼마만큼 일정하게 다운스윙을 내려와서 공의 컨택이 좋아지는 연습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레슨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공을 한번 또 쳐볼게요. 제가 요즘에 하고 있는 방법이거든요. 네, 요즘에 하고 있는 방법이 뭐냐면, 제가 코스를 나가서 중요한 라운딩이 많다 그랬잖아요. 전반 나인홀은 굉장히 잘 맞아요. 또 후반도 십 번, 십일 번, 십이 번 공이 잘 맞다가 꼭 십육, 십칠, 십팔 번을 가면은 보기를 한번 하거나 아니면 한번 오비를 한번 하거나 꼭 이렇게 해서 스코어가 좀 망할 때가 좀 많거든요. 그래서 아, 어떻게 하면 좀 샷이 흔들리지 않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좀 많이 해봤어요. 제가 이 레슨 되게 많이 했었죠. 백스윙을 들었을 때 왼손이 평평하게 펴져 있어라. 그래야지 다운스윙을 내릴 때 뭐 shallowing이 더 간단해지고 공의 컨택이 좋아진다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, 오늘은 왼손보다는 오른손에 집중을 하셔야 돼요. 오른손을 저희가 백스윙을 들었을 때 힌지되는 동작을 해야 되잖아요. 왜냐하면 왼손등이 펴져야지 공의 컨택이 좋아지니까. 이제 이거는 여러분들이 다 아실 거라 생각을 해서 백스윙을 들었죠. 자, 힌지를 된 동작을 무조건 유지를 하셔야 돼요. 제가 이 부분 잠깐 설명을 해보면, 힌지되는 동작이 없으면 백스윙 top에서 이렇게 왼손등이 안으로 구부러지게 돼요. 이런 동작을 cupping이라고 하죠. cupping 되는 동작이 있으면 이렇게 샤프트가 일자로 서게 되고 공이 맞을 때 깎이고 chickening이 생기고 여러 가지 안 좋은 유형들이 다 나온단 말이에요. 그래서 백스윙을 들었을 때 힌지되는 동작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. 근데 다운스윙을 내릴 때 이 힌지되는 동작이 대부분 좀 풀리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이러한 동작으로. 그렇게 되면은 공이 맞을 때 이렇게 손이 뒤쪽에 있게 돼요. 뭐 scooping 되는 동작, 캐스팅, 이러한 동작이 생기면은 저희가 공을 강하게 칠 수도 없고 공을 컨트롤 하기도 힘들고 다운스윙 내릴 때 흔들린단 말이에요. 그래서 백스윙 들었다가 내려올 때 이 힌지되는 동작을 최대한 유지하는 연습을 하셔야지 공을 앞땅을 치면서 핸드 퍼스트도 자연스럽게 나오면서 공을 훨씬 더 쉽게 똑바로 보낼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채를 내려놓고 한 손으로 백스윙을 이렇게 들었어요. 그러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쟁반 받친다고 표현을 하잖아요. 이렇게 쟁반을 받쳤어요. 그러면 이 쟁반을 최대한 다운스윙을 내릴 때도 그대로 쟁반을 그대로 내릴 수 있는, 제가 만약에 쟁반을 딱 갖고 있어서 받쳤어요. 여기에 뭐 과일이라도 딱 받치고 있어요. 천천히 내려오게 되면은 제가 과일을 최대한 위에 있는 거를 안 떨어뜨린다는 느낌으로 다운스윙을 내려오게 되면은 팔꿈치가 지금 어디에 있죠? 안쪽으로 잘 로테이션이 되어 있죠. 여기서 대부분 엎어지는 분들 특징이 뭐냐면 이렇게 지금 다 쏟아졌어요. 이미 팔꿈치가 바깥쪽으로 벌어져서 이 공간이 굉장히 멀어졌고, 그러면 당연히 캐스팅이 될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자, 손을 받쳤어요. 여기서 쟁반을 최대한 안 떨어뜨린다는 느낌으로 다운스윙을 내려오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. 이런 동작으로. 저 지금 안 떨어졌거든요. 이러면 떨어지죠. 최대한 이 힌지를 유지를 하시는 게 오늘의 포인트예요. 이런 동작으로. 네. 그러면 저희가 이것도 알고 있죠. 흔히 많이 알고 있는 내용 중에 하나인데, 오른쪽 팔꿈치가 옆구리 쪽으로 들어와야 된다. 네. 안쪽으로 들어와야 된다. 이 동작을 저희가 마무리하고 수행을 하셔야지, 연습을 하셔야지 잘 클럽을 갖고 들어오면서 핸드 퍼스트 된 동작도 자연스러워지면서 공의 컨택이 간단해지는 건데, 대부분 잘 안 되시는 분들이 대부분 팔꿈치가 힌지를 유지를 못하고 팔꿈치가 이렇게 벌어진다거나 쟁반을 다 쏟는 동작이 생기기 때문에 아이언이 드라이버가 전부 다 잘 안 맞는 거예요. 그래서 다시 클럽을 잡고 오늘의 포인트, 힌지를 유지한다. 그러면 왼손등이 바닥을 보면서 공이 맞을 때 이러한 동작으로 hand first 된 동작, 손이 나가 있죠. 그러면 나의 클럽의 로프트는 칠 번인데 육 번, 오 번 각도로 공이 맞게 되면은 공이 앞땅이 맞으면서 훨씬 더 컨택이 쉬워지는 거예요. 저희가 안 맞는 분들의 특징이 이러한 동작이죠. 캐스팅, 손이 뒤에서 풀려있는 동작이 생기니까 뒤에 공간 보이시죠? 벌어져 있는 동작. 힌지를 유지한다, 유지한다. 왼손등이 바닥을 본다. 힌지 유지, 스윙. 자, 공 한번 다시 쳐볼게요. 자, 오늘은 또 간단하죠. 들고 힌지, 쟁반, 쟁반, 네, 스윙. 네, 그래서 오늘의 포인트, 힌지를 유지한다. 힌지도 좀 까먹을 것 같다. 쟁반을 그대로 갖고 온다, 유지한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굉장히 쉬워요. 코스를 돌다 보면 다운스윙을 할 때 막 흔들리니까 팔꿈치를 옆구리 붙여야지, 뭐 얼굴을 가만히 두고 쳐야지, 골반을 돌려야지, 여러 가지 생각들을 많이 하다 보면은 안 그래도 코스 나가서 정신 없는데 막 바람도 불고 하는데 정신 없잖아요. 하나만 해도 될까 말까인데 여러 가지 생각을 하기보다는 오늘의 포인트, 쟁반 다운스윙, 쟁반을 유지하는 연습을 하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의 다운스윙이 굉장히 일관적으로 변할 수 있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. 제가 하나만 더 치고 마무리 할게요. 백스윙, 힌지, 힌지 유지, 쟁반. 너무 잘 맞아. 네. <laughs> 네, 오늘 이 연습 방법 꼭 연습해 보시고 일관된 다운스윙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